안녕하십니까, 닥터덕입니다. 요즘 제가 영상 올리는 게 좀 뜸했죠. 그동안에는 제가 머릿속에 갖고 있던 것들을 그냥 시청각 자료 조금만 구해서 여러분들께 전달하면서 설명해 주면 됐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제가 영상을 작업할 수 있었는데요. 근데 앞으로는 좀 더 뜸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공부를 좀 더 많이 해야 되고 또 했던 내용을 또 반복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새로운 내용들을 찾아서 여러분께 좀 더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과거에 제가 올렸던 영상을 저도 다시 되돌아보거든요. 예전에 했던 내용이지만 내용을 잘 만들었기 때문에 저도 가끔씩 보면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또 제가 정리를 마저 못했던 것들을 한번 더 얘기를 나눌 건데, 대표적으로 자가면역 질환이에요. 이건 워낙 힘든 질환이고 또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시는데 대책이 없다 보니까 대부분은 다 대학병원급에 가서 이야기를 들어도 뻔한 이야기들이죠. 면역 억제제 정도 쓰거나 스테로이드 정도 쓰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어요. 얼마 전에도 저희 병원에 오셔서 치료받고 계신 환자분 얘기가 서울대학병원의 교수를 찾아가서 설명을 듣고 검사를 다 했는데 자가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치료 방법은 딱히 없고 그냥 증상 완화 차원에서 스테로이드 도포나 또는 스테로이드 치료 정도 외에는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냥 기다리다 보면은 또 어떤 경우는 10명 중에 1명꼴인가 프로테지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그게 암으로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대책이 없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그런 얘기를 들으면은. 우리나라에서 최고라고 얘기하는 서울대학병원을 갔는데도 그런 얘기를 듣고 있으니까 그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지금까지 밝혀지고 연구되어진 그 내용들이 자가면역 질환이라는 것 자체가 애매모호한 거죠. 면역이 교란이 와서 나를 보호해야 될 면역이 나를 공격한다? 있을 수 없는 얘기잖아요, 실제로는. 제가 환자들한테 제일 많이 들은 비유는, 여기 포항 지역에는 군대가 있죠. 해군이 있어요. 해병, 귀신 잡는 해병대라고 하죠. 근데 그 해병도 있고 경찰도 있는데 그런 어떤 우리나라를 지켜야 되는 어떤 그런 단체들이 지나가는 행인을 향해서 총을 쏘고 대포를 쏜다고 생각해 보세요. 있을 수 없는 얘기죠, 그거는. 근데 자가면역의 개념이 그런 거랑 비슷해요. 면역세포라는 게 우리 자아를 자아로 인식을 해서 내 몸을 외부 환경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거죠. 심지어는 이제 나를 보호해주지는 못할 망정 자기를 공격하기 때문에 생기는 게 대표적으로 자가면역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어떤 면역의 교란을 잡아야 돼요. 자가면역은. 그거를 노력하지 않고서는 해결 방법이 없는데, 대부분의 이제 환자들이나 의사선생님들이 생각하는 어떤 사고의 수준이라는 게 어떤 병이 생기면 그 병에 대한 것들을 해결하기 위한 어떤 치료에 대한 생각을 먼저 하시게 되죠. 얘가 왜 면역이 교란이 와서 자기를 공격하는지에 대한 생각까지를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더 깊게 생각을 하고, 어떻게 보면은 그 병이 생길 수밖에 없는 근원적인 원인을 찾아서 그 원인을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기능의학적인 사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에 이제 그러면 과연 그 자가면역이 왜 발병을 하느냐, 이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먼저 얘기를 하고, 각 파트별로 어떠한 자가면역 질환이 있는지 이제 보시고, 앞으로도 이제 여러 가지 질환 때문에 저희 병원에 오실 수 있는데, 그런 자가면역 질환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개념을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넣고 오셔야지 그 다음에 검사도 하고 치료가 가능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만병의 근원이죠. 스트레스가 생기면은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생기는 여러 가지 파급 효과들 중에서 면역의 교란이 일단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빨리 풀기 위한, 즉 교감신경이 항진될 수밖에 없는 몸 상태를 얘를 밸런스를 맞춰서 부교감신경과 밸런스를 맞추려고 하는 그런 작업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낚시를 좋아하는 이유가 그 푸른 바다에 나가서 푸른 하늘과 바다를 보면서 낚시하는 것 자체가 그게 제 스트레스를 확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료하면서 받았던 스트레스들을 바닷가에 가서 바닷바람 쏘이면서 그런 파란 하늘과 바다를 보면서 스트레스 푸는 거죠. 그렇게 할 때 내 몸은 이제 교감신경이 항진됐다가 밸런스가 맞아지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기 몸을 자꾸 리프레시를 해주지 않으시면은 반복되는 스트레스 받게 되면 우리 몸에서의 면역 반응이라는 게 과하게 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신다면은 너무 일에 집중하시거나 너무 어떠한 한 일에 집중해서 거기에만 몰두하시는 거는 옳지 않으실 수 있어요. 두 번째는 호르몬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호르몬이라는 얘기는 환경 호르몬도 있을 수 있고요. 대표적인 게 환경 호르몬이겠죠. 우리 몸속에서는 우리 몸을 돌리기 위한 호르몬이 제대로 작동을 해서 나와줘야 되는데, 환경 호르몬이 들어오게 되면 걔가 우리가 작동을 필요로 하는 호르몬에 비슷한 모양과 형태를 갖고 있다 보니까 얘가 붙어야 될 곳에 환경 호르몬이 달라붙게 되는 거예요. 그 역할을 못하게 만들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호르몬이 해야 되는 모든 기능들이 다 셧다운이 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즘같이 오염되어 있는 환경에서의 호르몬의 역할을 하는 환경 호르몬들이 정말 중요합니다.
잘 공부하셔가지고 최대한도로 내 몸 환경적으로 폭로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한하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 세 번째가 헤비메탈인데요. 중금속입니다. 제가 몇 번씩 강조해서 중금속을 얘기하죠. 그래서 지금 제 영상에는 중금속 편이 한 5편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이거 말고도 뭐 각 파트별로 더 만들고는 싶지만 뭐 반복되는 얘기일 것 같아서 지금 그 정도로 추려놨어요. 그러니까 그 5가지 그 중금속을 다 시청하셔야 되고, 내 몸속에 그렇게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헤비메탈들이 얼마만큼 들어와 있는지도 검사해서 확인하셔야 되고, 그게 들어와 있다면 얘를 바깥으로 빼주기 위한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런 중금속들이 면역 교란과 자가면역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food antigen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food antigen이라는 개념으로 우리가 자가면역 질환 환자가 왔을 때 검사하는 게 food IgG4 검사입니다. 음식 항원에 대한 어떤 과한 알러지 반응이 생길 수 있는데, 그게 급성형이 아니고 지연형이다 보니까 내가 모르죠. 폭로돼서 자꾸 먹다 보니까 장관 내에서의 면역 교란을 유발해서 그로 인한 장누수와 함께 자가면역 질환이 발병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음식이 나한테 안 맞는지를 찾아서 그 음식을 안 먹으려고 노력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 치료 방법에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가 pesticide하고 poison. 이게 뭐 결국에는 이제 음식을 만드는 과정, 우리가 재배를 하고 할 때 사용하는 여러 가지 잔류성 유기화학 오염 물질, POPs라고 하는 그 물질에 대한 오염이 우리 몸에 폭로됐을 때 우리 몸에서의 면역 교란이 일어나서 자가면역 질환이 생길 수 있어요. 과거에는 그 뭐 옛날 한 100년 전으로만 돌아가도 거의 그런 살충제라든지 제초제라든지 그런 화학 제품들을 거의 사용하지 않았을 때예요. 근데 요즘 들어서 너무 많이 사용하고 있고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그런 사용량에 대해서 그걸 해독할 힘은 없는 거죠. 우리 몸에서. 해독을 돌리기 위해서는 그 해독에 관련된 여러 가지 영양소들이 필요한데, 실제로 여러분들은 영양제 좀 먹으라고 주면은 되게 손을 떨고 뭐 이것도 약인 것처럼 생각하시면서 안 먹으려고 노력하시잖아요. 그것도 문제가 됩니다. 네, 이러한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우리 몸에서 자가면역이 생길 때 여러 가지 부위별로 다 각각 다르게 나타날 건데요. 일단 피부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것들 중에 대표적인 게 건선이고요. 두 번째는 백반이고요. 그 다음에는 공피증이라고 하는 scleroderma가 있고요. 그리고 흔하게 볼 수 있는 거는 결절성 양진이라는 진단도 있고요. 그리고 편평태선이라고 하는 병도 있습니다. 이 편평태선 같은 경우에는 뭐 어디든지 다 올 수 있는데 구강 내의 점막에도 생길 수 있고 피부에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아까 말씀드린 5가지 여러 가지 트리거 이펙트에 의해서 우리 몸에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자가면역들이 이제 면역의 교란 때문에 나를 공격할 때 피부과적으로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질환들에 해당이 되고요. 그 외에 다른 질환도 보시면 뇌 쪽에도 우리가 자폐증이라고 얘기하는 autism 있죠. autism이나 제가 볼 때 ADHD나 비슷하게 이런 것들도 자가면역 질환의 하나의 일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몸에서 뭔가 뇌를 자극하는 뭔가가 자꾸 생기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뇌 안에서 여러 가지 질환들이 생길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뼈와 관절에 생길 수 있는 질환 중에 대표적인 게 rheumatoid arthritis, 류마티스 관절염입니다. 류마티스 같은 경우에도 자가면역에 준해서 관리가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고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이벤트, 스트레스 이후에 생길 수 있는 대표적으로 난치성 질환에 해당이 되는 fibromyalgia라고 있습니다. 섬유근육통인데요. 이 환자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환자들을 한번 생기게 되면은 대부분은 다 진통제라든지 그런 면역 억제제 같은 경우를 사용해서 치료를 하다 보니까 약을 드실 때는 컨트롤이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기능의학자를 잘 찾으셔가지고 그에 맞는 기능의학적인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치료하다 보면은 일반적인 약만 의존하는 거에 비해서는 예후가 상당히 좋은 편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장관 내에 자가면역 질환이 있는데요. 궤양성 대장염, ulcerative colitis라고 하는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우리나라보다는 서양에 상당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셀리악 disease라고 얘기하는 것도 역시 장관 내에 생길 수 있는 장누수증에 관련된 장관염에 해당이 되고요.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에서는 좀 흔하진 않은 질환이긴 하지만 그래도 검사를 해보면은, 기능의학적인 검사를 해보면은 많은 분들이 장관 내 장누수라든지 또는 장관 내 세균의 과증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검사상에서 보이는 경우가 흔하게 있고요. 제가 볼 때는 이 파트가 상당히 우리가 자가면역을 유발하는 그 원인의 그 밑바닥에 깔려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5가지 트리거 이펙트라는 게 이런 것들이 그냥 이것만 따로 존재하는 거고 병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장관 내의 장누수를 유발하는 여러 가지 환경들이 이런 5가지 트리거에 다 영향을 준다고 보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 면역이 공격을 하게 되면 제일 많이 퍼스트 타겟으로 잡는 게 갑상선이다 보니까 하시모토라든지 Graves disease라든지 이런 어떤 진단명이 붙게 되는 갑상선염이 생기는데요. 갑상선에 자기 면역에 공격을 하면서 생길 수 있는 자가면역 질환의 대표적인 어떤 질환이고요. 갑상선의 기능이 좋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 다 자가면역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이렇듯 여러 가지 자가면역에 관련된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어떤 자가면역을 앓고 계시든지 간에 일단 5가지 트리거라고 말씀드렸던 것들을 다 찾으셔야 돼요. 내 몸에서 자가면역이 생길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트리거 이펙트로 작용하는 원인을 찾는데 일단 주력하셔야 되고요. 그 원인이 찾아지면은 그 원인을 해결하려고 노력하시는 거고요. 염두에 두셔야 될 게 이제 병원의 도움을 받는 거는 첫 번째는 중금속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검사를 하셔야 되겠죠. 두 번째, 장관 내의 면역 교란이 대표적으로 자가 면역을 진행하는 그 두 번째 원인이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장관 내의 장누수라든지 세균의 과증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검사를 통해서 장을 건강하게 만드셔야 돼요. 이 두 가지를 잡지 못하고서는 자가면역을 잡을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여러분들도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여러 가지 질환이 주변에 아시는 분이 있거나 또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다면은 단순히 증상을 치료하기 위한 약을 복용하시기 전에 그 원인을 찾기 위한 노력을 먼저 하시는 게 좋을 것이라고 조언드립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공부하고요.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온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닥터덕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